번개 봐서 사랑 많이 해주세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김경혜 교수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정말 추운데요.
네.
그래도 이렇게 끝까지 많은 분들이 같이 외치시, 외쳐주셔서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번 평양올림픽 된 거 정말 절대절명의 저는 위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남북한 같이 평양올림픽으로 지금 이루어지는 것 그 자체가 그 유엔의 대북 제재 결의안을 위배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저지하지 못하고 이 평양올림픽이 어 이제 성사가 되고 치러지고 난 다음에는 우리나라가 굉장한 큰 그 위기에 빠질 것 같습니다. 이미 어 미국에서는 그 경제 압박을 어 이미 가하기 시작을 했고요. 세계에서 벌써 우리 대한민국이 북한과 함께 같은 한 팀이 되어가지고 지금 하기 때문에 이거는 북한과 동급의 테러 국가로 이제 분류될 수밖에 없는 위기에 있는데 우리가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지금 얼마 남지 않았는데 최선을 다해서 일단 저는 저지를 해보고 싶고요. 그걸 안 되면은 그래도 이게 위장평화 올림픽이라는 거를 외신들이 많이 왔을 때 우리가 적극적으로 알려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북한과 한패가 되어 있는 테러 국가로 유엔 제재를 똑같은 유엔 제재를 받게 될 것입니다. 아, 정말 너무 위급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평창 올림픽 기간 동안 모두 나오셔가지고 강력하게 투쟁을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교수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근데 교수님 연단에 계시는 것도 멋있는데 도로에 계시는 것도 멋있답니다.
네.
꼭, 꼭 전해달랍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 정정당당 티비 관리자로 계시는 초전박살, 예, 꼭 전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아, 예, 예, 예. 네, 여러분들 모두 나오시면 다 너무나 멋있는 우리 투사들이기 때문에 여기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